주일 예배가 끝난 오후 시간 친구들이 몰려있다. 그런데 친구들의 뒷모습이 조금 이상하다. 다들 짝다리를 짚고 상체는 꼿꼿이 세운 채 고개만 두리번 두리번 똑같은 리듬을 타고 있다. 아, 무슨 일인가 했더니 신철이네 반과 불철이네 반이 탁구를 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양팀 2대2 상황. 양팀의 에이스 신철이와 불철이가 마지막 경기를 하고 있다. 한 점만 따면 이기는 상황. 불철이의 서브가 날아간다. 아, 근데 저건 무엇이단가? 불철이의 전매 특허 필살기 불꽃처럼 나비처럼 서브가 아닌가? 당황한 신철이 급하게 탁구채를 던져보지만 아, 불사, 이미 늦고 말았다. 불철이네 반의 승리. 벌써 저쪽에선 신철이 선생님이 불철이네 선생님에게 거금 5,000원을 넘기고 있다. 고작 아이스크림 내기에서 진 거지만 분하다 분해. 신철이 선생님 너무너무 아쉬워 다음 주에 한 번만 더 붙자고 들이대고 있다. 불철이네 반 선생님 단칼에 거절하고 만다. 그런데 갑자기 아깝게 지고만 신철이가 다음 주에 진 팀이 한 달 동안 매주일 피자를 사기로 해요. 선생님들의 얼굴은 파랗게 질려버렸고 우리 친구들은 당장이라도 피자를 먹을 것처럼 축제 분위기다. 갑자기 신철이 선생님 초인적인 스피드로 어딘가로 갔다 오더니 정체불명의 두루마리를 가져왔다. 두루마리가 펼쳐지자 탁구의 달인 5일 프로젝트란 제목 아래 요일별 훈련들이 쓰여져 있다. 그렇다. 선생님은 왕년에 한참 날리던 탁구계의 달인 난타 독구탁 선생님의 수제자였던 것이다. 이것만 잘 지키면 절대 지지 않는다. 강조하는 선생님의 말씀에 반 친구들은 무조건 따르겠다 다짐한다. 그런데 두루마리를 유심히 살펴보는 신철이의 표정만 좀 이상하다. 그도 그럴 것이 훈련 내용이 온통 이상한 것들뿐 아닌가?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지만 그래도 선생님 말씀을 듣기로 하고 다른 방법도 없으니 또 어쩌겠는가? 일주일 후 다시 승부가 펼쳐졌다. 초딩들 경기지만 이 순간 긴장감은 올림픽, 월드컵 저리 가라다. 선생님들의 눈에는 쫘르르 윤기가 흐르는 피자가 이글이글 타오르고 있다. 서로 각자의 반 친구들을 위해 얼굴이 터지도록 응원이 시작된다. 한치의 양보도 없이 주고받는 두 반 친구들. 주일 예배나 이렇게 열심히 하지 그랬냐? 역시 지난주와 같은 2대2 상황에 마지막 승부가 펼쳐진다. 신철이와 불철이가 피자를 건 마지막 경기를 벌이게 되었다. 아니 이런, 시작부터 불철이가 불꽃처럼 나비처럼 서브를 날린다. 하지만 예상이라도 한 듯이 가뿐히 받아낸다. 태권도장에서 강력한 발차기를 샌드백으로 받아낸 훈련이 효과를 톡톡히 본다.
당황한 불철이 안 되겠는지 이번에는 불꽃처럼 벌떼처럼 서브를 날린다. 아, 공이 대체 몇 개인가? 신철이는 순간 당황했지만 마음을 가다듬고 갑자기 눈을 감아버린다. 그렇다. 신철이는 이미 깜깜한 곳에서 모기를 잡는 훈련을 통해 진짜 공을 찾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던 것이다. 이번에 신철이 강서브를 불철이를 향해 날린다. 절대 움직이지 않을 것 같은 차를 낑낑 밀어가며 힘든 훈련을 했던 생각을 하며 있는 힘껏 서브를 날린다. 며칠 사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며 불철이는 매우 매우 당황한다. 불철이는 선생님 눈빛이 마구마구 흔들린다. 필사적으로 경기에 임하는 신철이와 불철이, 신기술들이 난무하는 가운데 어느덧 서로 한 점만 내면 경기가 끝나는 상황. 마침내 불철이가 비장의 무기인 초강력 서브를 날린다. 신철이는 그동안 잘 받아왔지만 이번만큼은 듣도 보도 못한 서브를 받을 방법이 없다. 게다가 이미 지칠 대로 지쳐버린 신철이. 하지만 그때 신철이를 깨운 것은 바로 바로 콜라 트름 콤비네이션 세트였다. 시합 전에 선생님께서 콜라를 원샷하라 하신 것이 생각나고 말았다. 그땐 마시기 싫었지만 역시 선생님의 말씀을 순종하길 잘했다. 몸속 저 깊은 곳에서부터 트림을 끌어올려 전방을 향해 있는 힘껏 내뿜어 강서브를 받아낸다. 아, 이 모습은 영화에서나 보던 용가리의 모습이 아닌가. 저 멀리 친구들과 선생님의 환호성이 들려온다. 그렇다. 드디어 신철이의 승리! 생각해보면 선생님의 계획은 하나도 틀린 것이 없었다. 신철이도 처음에는 이해할 수 없었지만 믿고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그 이해할 수 없었던 훈련들이 하나하나 잘 쓰이는 것을 보았다. 우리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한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완벽한 계획을 갖고 계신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겠는가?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심을 믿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하지 않겠는가?